네, 그럼 이 단원의 학습 목표였던 감각적 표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감각. 많이 들었던 말이죠. 그런데 정확한 뜻에 대해서는 좀 모호한 표현인 것 같아요. 한번 적어보세요. 저는 이 감각을, 이거는 두 개의 한자가 합쳐져서 생긴 단어예요. 그래서 선생님은 한자 한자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감, 느낄 감, 한자. 느끼는데 여기에서는 이 두 가지 또 한자가 섞여 있어요. 하나는 이거, 그리고 이거. 이 두 개가 합쳐진 단어예요. 여러분 혹시 이, 이 한자는 좀 많이 들-, 봤었나요? 네, 이거는 마음심이에요. 마음심, 마음. 그리고 이 단어는 다 한다는 말이에요. 다, 모조리 란 뜻이에요. 마음, 모조리. 네. 그렇게 해서 느낄 감입니다. 느낄 감. 이 단어는 여기 보이시죠? 이 우리 심장을 옛날 사람들은 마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요렇게 이 글씨를 쓴 거예요. 마음, 모든 마음. 그래서 이제 시간이 지나서 변하고 변해서 지금은 이 마음을 요렇게 표현해요. 다 모든 마음, 마음이에요. 근데 이 마음을 우리는 어떤 기관을 통해서 알게 되죠. 오감이라고 들어봤나요? 오감. 다섯 가지 감각이에요. 우리 몸에는 다섯 가지 감각기관으로 느끼지요. 무엇이 있을까요? 네, 잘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얼굴만 해도 몇 가지가 있나요? 네, 선생님이 찾아봤어요. 보세요. 이게 영어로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다 똑같나 봐요. 이렇게 똑같죠. 이 감각으로 인해서 우리는 생각을 하게 되고 그 감각으로 인해서 마음으로 느낀다고 합니다. 오감이요. 네, 좀 더 구체적으로 본다면 이런 것들이 있죠. 네, 보세요. 머리카락도 감각이죠. 머리카락.
머리, 예, 두피, 엉덩이, 네, 이런 기관들, 감각기관이라고 하죠. 예, 이런 걸 통해서 느낄 감이에요. 그러면 다음 각. 각은 무엇일까요? 각. 네, 깨달을 각. 이 단어 역시 이 두 가지 한자가 섞여서 합해져서 만든 단어예요. 이건 여러분, 이거 역시 아시나요? 볼견이에요. 보다. 보다. 견학할 때도 견, 그 견. 볼견. 그리고 요거는 이 모양은 배우는데 이렇게 어떤 지붕처럼 보이죠? 어디에서 배우냐면 어디에서 배울까요? 그래서 이거는 배울학, 그리고 이거는 볼견. 이 두 단어예요. 이 단어가 만들어진 어원은 이거인 거예요. 아이가 배우는데 보세요. 요거는 여러분 많이 볼 거예요. 앞으로도. 요거는 눈을 많이 나타내요. 사람의 눈. 눈. 이 처음에 이렇게 이 눈이 나중에는 이렇게 바뀐 거죠. 눈. 그리고 요거는 이제 다리 서 있는 모습인가 봐요. 그래서 이게 제일 중요한 걸 이 눈이라고 생각해놔요. 눈 그리고 서 있는 모습. 이게 보다예요. 보다. 그리고 여기 있죠. 이게 기둥이에요. 기둥. 지붕 기둥. 그런데 이 안에서 보면서 배우는 거예요. 근데 이 배우는 걸 우리는 학교라고 생각하지만 옛날 사람들은 여기 보죠. 아이가 집에서 배움을 얻는 모습을 표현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러면 조금 이 단어를 외우기가 좀 쉬워졌나요? 이래서 이렇게 이렇게 배우는 거, 눈을 떠서 보면서 배우는다고 해서 깨우칠 각이 된 거예요. 깨우치다. 아하 하고 터득하는 거. 그래서 감각. 감각이라는 것은 느끼, 느끼고 깨우치다는 뜻이에요. 감각. 그래서 선생님은 아주 중요한 두 단어이기 때문에 이렇게 찾아서 한번 그려봤어요. 심장도 한번 그려보고 이 눈과 다리, 그리고 배울 때 이렇게 기둥도 한번 그려보고, 그리고 하나는 또 이거는 뭐냐면 표현이에요. 표현. 두 개의 이 단어도 역시 선생님이 같이 살펴보고자 보고자 했지만 여러분이 너무 학습 내용이 많아질 것 같아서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갈게요.
혹시 이걸 내가 따라서 써보고 싶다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각자 클릭을 하면 여러분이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어요. 이 단어에 대해서. 네. 한 명이라도 보길 바랍니다. 네, 다음 페이지입니다. 네, 어때요? 여러분은 이미 감각을 사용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뭐 가장 대표적으로 보는 순간 우리는 어때요? 눈으로 보고 있죠? 눈으로 이런 것들 보고, 그리고 이제 요런 형식을 뭐라고 하죠? 맞아요. 시이에요. 시. 시. 모든 아이, 어린 아이들은 시인이라고 어떤 시인은 말했죠. 여러분은 모두 지금 시인이에요. 음, 시는 이제 일반 글과 조금 다른 특징들이 있죠. 음, 그건 나중에 살펴보고 우리는 이 시 자체를 한번 읽어보고 그리고 여러 가지 감각을 통해서 느끼고 한번 깨달아 봅시다. 네, 여러분 지금 선생님 정지하고 스스로 읽어봅시다. 정지하고. 음, 다 읽어봤습니까? 제목, 네, 봄의 길목에서. 길목. 이것도 어떤 단어일까요? 길목에서. 그리고 항상 시는 이렇게 시를 쓴 작가가 같이 써 있죠. 여러분 어떤 걸 느꼈어요? 이걸 읽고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여러분의 의견이 참 궁금하네요. 음, 네. 읽으면 어떤 소리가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 보이지 않는 두 바람이 정말 줄다리기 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그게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네, 참 멋지게 표현했죠. 어, 여러분 여기 우리 단어, 단원 도입할 때 물음 여기 있네요. 나라면 민들레 꽃을 어떻게 표현했을까요? 음, 어떻게 표현할까요? 여러분, 민들레 꽃을 지금 내가 열 살이 될 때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이런 친구가 있나요? 음, 네. 선생님이 그러면 우리 이 질문, 아, 이거는 여러분이 한번 살펴볼 어떤 것을 느꼈는지 이것은 여러분 시험으로, 아니 과제로 내겠어요. 그리고 이 또한 민들레 꽃을 어떻게 표현하고 싶은지 이 또한 여러분 생각을 과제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다음 선생님이 예, 이 표시 보이나요? 이것은 이 시를 시 낭송을 한 음, 음성이에요. 선생님이 클릭하고 여러분이 이 하얀색을 누르면
봄에.
이렇게 이 시를 낭송한 걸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 생각에는 여러분이 훨씬 시 낭송을 잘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걸 듣기 전에 많이 읽고 느끼면서 시 낭송도 해보고 그리고 내가 한 시 낭송을 녹음해서 한번 들어보는 시간도 가졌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네, 아까 이거는 과제로 낸다고 말씀드렸죠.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음, 민들레꽃을 몇 가지 이렇게 한번 올려봤어요. 이 꽃들을 보면 여러분이 음, 느낀 것, 과거의 어떤 경험을 떠올려 봐도 좋고, 그리고 선생님이 이렇게 올린 건 얘도 민들레이고 얘도 민들레이죠. 그런 이 둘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이런 것들. 여기에서 봐보세요. 응? 다 민들레인 것 같지만 한 가지는 민들레 꽃이 아니에요. 그것도 한번 잘 살펴봐서 찾아보세요. 네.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네, 민들레 관련된 노래도 굉장히 많았어요. 선생님 그 중에서 여기, 여기 나와 있죠? 이 노래를 한번 올려봤어요. 여러분이 시간이 되시면 이 노래도 한번 들어보세요. 그럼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